충이입니다. 오늘은 충이가 물방개의 사냥 실력을 간단히 알아보기 위해서 물방개한테 먹이용 밀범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방개 친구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먹이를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물방개 친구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밀범을 투입해 보겠습니다. 밀범을 아주 큰 건 아니고 중형 정도로 주셔서 물방개가 사냥하기 쉽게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밀범이 여기 있습니다. 밀범을 물에 떨어뜨려 줬는데요. 물방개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물방개 쪽으로 아무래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방개가 옆에 있는데 못했는데요. 탐지를 물방개가 바닥으로 내려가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밀범이 밑에, 물 밑으로 가라앉았어요. 그래가지고 집어가지고 물방개한테 줘. 물방개가 시력이 아주 좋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밀범을 이 앞으로 줘야 되거든요. 밀범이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또 앞에서 어, 밀범을 사냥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밀범을 머리 쪽부터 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 통에서 비치다시피 밀범이 저항이 조금 하지만 중간다리와 맨 앞다리로 밀범을 잡고서 지금 밀범 친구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밀, 물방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기습 공격을 해가지고 밀범이 아주 놀란 것 같은데요. 어, 이 물방개 친구는 아주 기습 공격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물속에 사는 다른 수서곤충들과는 달리 이렇게 사냥 실력과 이 수영 실력이 대단히 좋은데요. 물방개 친구의 뒷다리를 보면 육지에서 활동하기보다는 지금 여기 물에서 활동하기가 좋은 수생곤충 중 다리가 가장 수영하기가 좋아 보이는데요. 다리에 약간 물고기 지느러미 같은 게 여러 개가 딱 나 있는데요. 이게 물방개 수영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지금 물방개가 올라와 있는 이유는 숨을 쉬려고 올라와 있는데, 물방개는 다른 수생곤충들은 뭐 나무나 수생식물을 놔줘야 되지만 물방개는 수영을 잘하고 물에 잘 떠있을 수 있어서 그런 걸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물방개한테 밀범이 아니라 다른 물고기 같은 먹이를 주실 때는 어, 꼭 수초 같은 걸 넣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물고기들이 거의 대부분 물방개보다 빠르기 때문에 물방개가 물고기들을 따라잡으려면 어, 그 수생식물 속에서 숨어 있다가 물고기가 가까이 왔을 때 탁 수영을 앞으로 나가면서 지금 덮, 밀범을 덮친 것처럼 그렇게 덮쳐서 어, 물고기를 사냥하기 때문에 꼭 물고기를 주실 거라면 수생식물을 하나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생식물은 시간이 지나면 죽기 때문에 잘 키우지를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수생식물들도 몇 개 사놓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방개가 계속해서 양념냠 먹고 있네요. 근데 물방개 친구가 배고플 때는 어, 그 초도 먹거든요. 그래서 먹이를 한번 줘볼, 또 줘보려고 합니다. 물방개가 하루에 밀범은 두 개 정도 먹습니다. 뭐 한 개 줘도 이상이 없지만 또 물방개를 배고프게 하면 안 되는데, 그 이유는 뭐 같이 키우시는 다른 수생 곤충들을 장구애비 같은 경우 아니면 얘가 잡아먹어요. 물자라나 송장 헤엄치기. 그래서 제 송장 헤엄치기도 이 물방개가 잡아먹었어요. 그리고 장구애비는 보통 게아제비를 잡아먹고 이, 이 녀석이 또 물속에 시체 청소물로서 그 게아제비를, 게아제비 가죽을 먹었어요. 이 녀석은 수생곤충들은 뭐 보통 체액을 빨아먹고 사는데 이 녀석은 체액이 아니라 몸 전체 남기지 않고 먹습니다. 그리고 물방개가 만약에 먹이를 먹던 도중에 떨어뜨리면 먹이를 굳이 주워서 버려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놔두세요. 왜냐면 물방개가 떨어뜨려도 그걸 계속 돌아다니면서 찾아서 먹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진 않아도 됩니다. 자, 물방개가 먹이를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찾고 있는데요. 물방개가 먹이를 떨어뜨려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물방개가 좀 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친구가 먹이를 지금 물바닥으로 탐색해. 자, 그럼 제가 어 드디어 잡았습니다. 제가 하기도 전에 잡았네요. 어, 이 친구가 자기가 일을 하려는 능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지금 보다시피 가운데 다리와 맨 앞다리를 잡고 있고 뒷다리는 그냥 쫙 펼쳐가지고 쫙 펼쳐가지고 지금 수영할 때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꼬리 쪽부터 다시 먹는데요. 아까는 머리 쪽부터 먹었는데 머리 쪽은 아마 살을 먹을 때부터 먹나 봅니다. 꼬리 쪽부터 이제 가죽까지, 가죽에 붙어있는 남은 조금의 살까지 다 먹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충이가 밀범을 하나 정도 먹는데 줬는데 지금 물방개가 꽤나 잘 먹어서 하나 더 좀 이따가 넣어주려고 합니다. 어, 지금 물방개가 먹는 시간이 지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좀 동영상을 돌려서 봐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지금 물방개가 다시 보이시는 것처럼 수면 위에 올라와서 물방울 안에 공기를 좀 주입시키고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물방개도 이렇게 좀 먹이를 먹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가지고 너무 큰 걸 주시면 오래 걸려요. 그리고 먹이는 밀범 말고도 오징어 같은 거나 뭐 그런 황태포나 뭐 물고기 말린 거나 그런 거 뭐 고기 종류라면 주셔도 됩니다. 고등어도 주셔도 되고요. 뭐 그 중에서 제일 밀범이 좋은데, 밀범은 보통 한 번에 여러 마리를 사시는 걸 추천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한 번에 여러 마리를 사야 얘네들이 번식이 돼서 다음번에는 밀범을 더 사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물방개가 오늘은 좀 먹는 데가 오래 걸리는데요. 지금 맛있어서 아껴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밀, 물방개한테 이가 심심하니까 밀범을 하나 좀 더 넣어주고 보겠습니다. 나중에 물방개가 발견을 해야겠죠. 여기 밀범이 있고 물방개는 여기 밑에 있습니다. 밀범이 지금 거의 반쯤은 밑으로 내려갔는데요. 물방개가 밀범을 발견할 수 있을지. 지금 물방개가 배가 부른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에 굳이 밀범을 먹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얘 선택에 달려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방개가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다시 이 녀석을, 이 녀석은 지금 가라앉아가지고 너무 오래 지금 아 이렇게 뻣뻣하게 기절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밀범들이 뻣뻣하게 기절, 기절을 하면 다른 밀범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절하면 얘네들이 죽은질 않고 상한 거는 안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팔팔하게 움직이고 좀 저항도 있는 녀석들이 뭐 수생곤충의 운동도 시켜주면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어, 지금 또 사냥을 바로 제가 주는 즉시 했는데요. 지금 이 사냥 장면만 보겠습니다. 어, 지금 갑자기 물방개가 놓쳤습니다. 어, 다시 다리로 해가지고 잡았는데 또 놓쳤는데요. 물방개가 아까 기운을 빼가지고 요번엔 좀 잘 사냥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물방개가 저기 앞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먹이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큰 턱으로 밀범을 쫙 물어가지고 밀범을 아예 머리부터 해가지고 밀범이 아예 죽도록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방개한테는 다른 수생곤충이 먹다가 남긴 가죽 같은 것도 주셔도 잘 먹고요. 뭐 밀범 시체 같은 것도 조금, 조금 죽은 거는 물방개가 그것까지 다 먹어줄 거예요. 근데 너무 썩은 걸 주면 물방개 건강에 지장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썩은 거가 아니라 조금 그래도 바로 수생곤충 때문이나 아니면 물에 빠져서나 그래서 바로 죽은 거나 그런 걸 주시면 또 잘 먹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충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곤충 시간이었습니다. 안녕!